존경하는 김희근 의장님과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홍남표 시장님을 비롯한 창원특례시 공무원 여러분 반갑습니다. 이동, 자은, 덕산, 풍호동을 지역구로 두고 있는 이종화입니다. 본 의원은 진해 중부지역의 열악한 교육 환경을 개선하기 위해 고등학교 설립을 촉구하고자 합니다. 첫째, 인구 대비 고등학교가 단 한 곳도 없는 이 지역 주민분들에게는 고등학교 설립이 절실한 주거 요건이 됩니다. 안민터널을 기준으로 석동에서 풍호동까지의 중부지역은 진해 전체에서 인구 분포도가 가장 높은 지역입니다. 대단지 아파트가 밀집되어 팔만 이천여 명의 인구가 살고 있으며 초등학생이 육천오백삼십일 명, 중학생은 사천육백육 명이나 되는데 이 학생들이 진학할 수 있는 고등학교가 없어서 학부모들은 아이의 학교 이전을 심각하게 고려해야 하는 상황입니다. 아울러 잠재적으로는 이 지역 주민들의 타 지역으로의 주거지 이전까지 이어질 수 있습니다. 화면을 보시겠습니다. 서부지역 사만 칠천이백팔십구 명의 고등학교 네 곳, 동부지역 육만 사천육백사십칠 명의 두 곳의 고등학교가 있습니다. 그런데 팔만 육천, 팔만 이천사백육십오 명이 사는 중부지역에는 고등학교가 없습니다. 둘째, 우리 지역 청소년의 건강과 안전을 보장하기 위해 고등학교 설립은 필수적입니다. 진해는 고등학교 진학 예정 학생 수에 비해 그 희망자들을 수용할 수 있는 고등학교가 현저하게 부족합니다. 따라서 많은 학생이 창원이나 마산으로 먼 거리 통학을 해야 하고 진해에 소재한 고등학교에 진학하더라도 서부나 동부 쪽에만 있는 학교로 가기 위해서는 차량 정체가 극심한 안민터널 구간을 거쳐야 하기 때문에 통학 시간이 많이 걸립니다. 새벽부터 차량 안에서 긴 시간을 보내야 하는 청소년들은 수업 시간에 집중력이 떨어질 뿐만 아니라 만성 피로에 시달리는 등 건강에 위협을 받고 있습니다. 화면을 보시면 진해에서 타 지역으로 이동하는 학생이 천육백육십이 명이나 됩니다. 이 많은 청소년들의 안전과 건강권을 지켜줘야 되지 않겠습니까?
셋째, 과밀학급으로 인한 열악한 교육 환경을 개선하기 위해서입니다. 현재 진해에 있는 다섯 개 고등학교는 인구 십만 명 미만일 때 설립되었고, 용원고등학교가 이천이 년 인구 십사만 명일 때 설립되었습니다. 그 후 이십여 년간 오만 명 이상의 인구가 증가했으나 고등학교는 신설되지 않았기 때문에 과밀학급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창원과 마산에 있는 고등학교 학급당 학생 수를 봐주십시오. 평균 이십이 명이 안 되는데 진해만 유독 이십구 점 구 명, 즉 삼십 명입니다. 교육의 질에서 큰 차이가 생길 수 있습니다. 홍남표 시장님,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이처럼 진해 중부지역에서 아이를 기르는 부모님들의 요구가 커질 수밖에 없는 현실을 감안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고등학교를 신설하기 위해서는 창원시 전체의 장기적인 학생 수 변동 추이라든가 학생 배치 시설 현황, 그리고 전출입 및 진학 현황 등을 검토하여 신설 여부를 결정하게 됩니다. 그렇게 볼 때도 진해 중부지역은 고등학교 설립의 당위성이 충분하다고 판단됩니다. 지난해 지방선거 때 발표하신 홍남표 시장님의 선거 공약입니다. 여기서 제안하신 석동, 이동, 자은, 덕산, 풍호동의 중부지역 고등학교 설립 공약은 홍남표 시장님과 진해에 거주하는 시민들과의 아주 중요한 약속이었습니다. 이에 홍남표 시장님께서는 중부지역의 열악한 교육 환경을 개선할 수 있도록 고등학교 설립 공약을 이행해 주실 것을 강력히 촉구하며 저의 발언을 마치겠습니다. 끝까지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